우리가 배워온 한국사, 과연 진실일까요? 일제는 단지 땅만 점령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한민족의 기억까지 지우려 했습니다. 조선은 미개하다, 스스로 나라를 다스릴 능력이 없다—이 주장을 정당화하기 위해 일본은 역사까지 조작했습니다. 고대사부터 조선 후기까지 왜곡된 시선으로 만든 식민사관. 그 최전선에 있었던 이들이 일본인 역사학자 이마니시 류와 츠다 소우키치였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이 식민사관을 해방 이후에도 이어간 이들이 한국인이었다는 점입니다. 이병도와 신석호. 두 사람은 해방 후 서울대 교수로 임명되며 한국 역사학계를 주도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르친 건 고조선은 신화일 뿐이고 고구려는 변방의 약소국이며 고대 일본은 백제의 그림자라는 왜곡된 이야기였습니다. 이들은 일제강점기엔 조선총독부와 손잡고 황국신민화 교육을 했고 해방 후엔 학문이라는 이름으로 역사의 틀을 고정시켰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조상의 영토를 망각했고 민족의 자긍심을 잃었습니다. 역사를 지킨다며 펜을 든 이들이 사실은 칼보다 날카롭게 민족의 정신을 베어낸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죄는 단순한 친일이 아닙니다. 그들은 역사를 팔아 민족의 기억을 훔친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잔재는 지금도 우리의 교과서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